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와, 야, 축하드립니다. 야, 분위기 이렇게 쌓을 수가. 좋습니다. 우리 친구 먼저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정화중학교 이 학년 손혜민이라고 합니다.
네, 저는 대구 동도중학교 일 학년 박서진이라고 합니다.
전 대구 동부중학교 이 학년 이다혜입니다.
전 정화중학교 이 학년 강혜선입니다.
네, 우리 팀 오늘 또 우승했잖아요. 어떤 부분에서 우상, 우승했는지 좀 알려주세요.
프레젠테이션 부분에서 저희가 우승을 했습니다.
아, 프레젠테이션 부분에서, 예, 오늘 우승 비결은 뭔가요?
대회를 하기 전에 열심히 연습했던 게 우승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역시 비결은 연습밖에 없다라는 말이군요. 좋습니다. 우리 친구들 평소에 영어 공부도 잘할 것 같은데 각자 자신의 영어 비법을 좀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건 어떨까요?
아, 어, 런업이나 그런 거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하고 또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또 선생님한테 직접 가서 물어보고 그래서 공부, 그렇게 공부했습니다.
런업과 선생님에게 꾸준히 질문하는 습관. 아, 좋습니다. 우리 친구.
아, 저도 그 런업 때문에 단어 실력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.
런업, 런업, 런업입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그리고
전 특별히 비법이라기보다는 라이크에서 그냥 시키는 숙제 같은 거 열심히 하면 많이 실력이 향상되는 것 같습니다.
영어엔 왕도가 없다. 그냥 시키는 대로 꾸준히 하여라. 좋습니다.
그 온라인 학습 같은 것도 열심히 하면은 speaking 실력도 늘고 그래가지고 막 좋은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적절히 하는 게 또 영어의 왕도의 비결이다라고 알려줬는데요. 우리 친구들도 꿈도 클 것 같아요. 각자 자신의 꿈을 좀 알려주세요.
아, 저는 정신과, 정신과 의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.
아, 정신과사 좋습니다.
저는 약사요.
아, 약사. 둘이 만나서 같이 하면 좋겠군요. 그리고요.
아, 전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는 게 꿈입니다.
좋습니다. 초등학교 선생님. 그리고 야, 둘이 또 팀업해서 초등학교 보내고 다 중학교까지.
전 중학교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에요.
좋습니다. 우리 친구들 앞으로 영어 공부 더 열심히 하고요. 앞으로 훌륭한 사람, 그리고 원하는 직업 꼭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우리 친구들.